전 남편을 살해한 혐의로 구속된 피의자 고유정 삼십육 씨의 신상정보가 공개됐다. 제주지방경찰청은 오일 오전 신상공개 심의위원회를 열어 고 씨의 실명과 얼굴, 나이 등 신상을 공개하기로 결정했다. 이로써 경찰은 경찰 수사사건 등의 공보에 관한 규칙에 따라 고 씨의 실명을 공개하고 언론 노출 시 마스크를 씌우는 등의 얼굴을 가리는 조치를 하지 않는다. 얼굴은 차후 현장 검증이나 검찰 송치 시 자연스럽게 공개될 것이라고 경찰은 전했다. 위원회는 범죄 수법이 잔인하고 결과가 중대한 사안이라며 여러 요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다. 위원회는 피해자 신상 공개로 인해 피해자 가족이나 주변인이 당할 수 있는 이 차 피해 등 비공개 사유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전 남편을 살해해 시신을 심하게 훼손하고 유기하는 등 수법이 잔인하고 범행의 결과가 중대할 뿐만 아니라 구속영장이 발부됐고 범행 도구도 압수되는 등 증거가 충분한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또한 국민의 알 권리를 존중하고 강력범죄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공공의 이익에도 부합하는 등 모든 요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피해자 신상을 공개하기로 했다고 위원회는 전했다. 경찰은 신상 공개로 인한 피의자 가족 등 주변인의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제주동부경찰서 형사과장을 팀장으로 별도의 피의자 가족보호팀을 운영해 모니터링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위원회에는 경찰 세 명과 외부 인사 네 명 등 모두 일곱 명이 참여했다. 회의에는 수사 담당자가 참석해 의견을 제시하고 위원들이 이를 충분히 검토해 최종 공개를 결정했다. 통상 신상 공개는 영장 발부 이전에 결정되지만 협의 입증을 위해 추가 조사나 보강 수사가 필요할 경우 영장 발부 이후에도 할 수 있다. 위원회는 신상 공개로 인한 가족들이 이 차 피해도 고려했지만 범죄 수법이 잔인하고 그 결과가 중대하다. 범행 도구가 압수되는 등 증거도 충분하다며 공개 배경을 설명했다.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제팔 조의 피의자의 얼굴 등 공개에는 검사와 사법경찰관은 요건이 충족된 경우 피해자의 얼굴, 성명, 나이 등 신상정보를 공개하도록 하고 있다. 요건은 범행수단이 잔인하고 중대한 피해가 발생한 특정 강력범죄 사건, 피해자가 그 죄를 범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가 있을 경우 등이다. 고 씨는 경찰 조사에서 오월 이십오일 밤 제주시 조천읍의 한 펜션에서 강 씨를 죽이고 시신을 훼손해 복수의 장소에 버렸다고 진술했다. 살해와 시신 훼손, 시신 유기 등 엽기적 사건이다. 경찰은 강 씨의 동선과 주변 폐쇄회로 씨씨티비 분석을 통해 제주 완도 여객선 항로와 육지부 또 다른 장소에 유기한 것으로 보고 있다. 유기 장소는 최소 세 곳이다. 경찰은 강 씨가 오월 이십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쯤 제주에서 완도로 향하던 여객선에서 특정 물체를 바다에 수차례 던지는 모습이 씨씨티비를 확보했다. 다만 펜션에서 피해자가 어떤 식으로 살해되고 시신이 훼손됐는지는 아직 명확히 규명되지 않은 상태다. 제주에서 범죄자 신상 공개는 이천십 년 사월 십오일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관련 조항이 시설된 이후 두 번째다. 이천십육 년 구월 십칠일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쯤 제주시 연동의 한 성당에서 기도 중인 김모, 당시 육십일 세, 여를 흉기로 수차례 찔러 살해한 중국인 청거레이, 오십사, 가 첫 공개 대상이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칠일 제주시 구좌읍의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투숙객 A, 이십육, 씨를 살해한 한정민, 당시 삼십이 세, 은 공개수배위원회를 거쳐 신상정보 공개가 결정됐다. 이번 결정에 따라 고 씨의 얼굴은 언론 취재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노출될 전망이다. 다만 피해자의 정보를 해킹하거나 가족 등 주변 인물을 에스엔에스 등에 공개하는 경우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경찰은 신상공개에 따른 이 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동부경찰서에 별도의 피해자 가족보호팀을 운영하고 모니터링도 강화하겠다고 밝혔다. 그동안 이 사건 피해자 유족들은 고 씨에 대한 강력한 처벌과 함께 신상정보 공개를 요구해왔다. 유족 측은 지난 사일 입장문을 통해 범행이 잔인하고 이로 인해 치유하지 못할 중대한 피해가 발생했으며 그 밖의 모든 공개 요건에 부합한다고 생각한다며 신상공개를 강력히 요구했다. 현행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특강법에는 범행수단이 잔인하고 중대한 피해가 발생한 특정 강력범죄의 피의자가 그 죄를 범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가 있을 때 얼굴을 공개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다. 앞서 경찰은 강호순 연쇄살인사건 이천구 년 이후 이천십 년 사월 특강법에 신설된 조양, 피의자의 얼굴 등 공개를 근거로 흉악범의 얼굴과 실명을 공개하고 있다. 제주에서 신상정보가 공개된 사례는 이천십육 년 구월 성당에서 기도하던 여성을 흉기로 수차례 찔러 살해한 중국인 청고루이, 이천십팔 년 이월 게스트하우스에서 여성 투숙객을 목 졸라 살해한 한정민 등이 있었다. 천 씨는 신상 공개 결정 후 현장 검증 자리에서 얼굴이 공개됐으며 한 씨의 경우는 경찰이 한 씨의 신상을 포함해 공개 수배를 했지만 공개 수배 이튿날 스스로 목숨을 끊어 숨진 채 발견됐다. 고 씨는 지난달 이십오일 제주시 조천읍의 한 펜션에서 전 남편 강모, 삼십육, 씨를 살해한 뒤 시신을 유기한 혐의를 받는다. 경찰은 고 씨가 피해자의 시신을 훼손해 해상과 육지에 유기한 정황을 포착해 수사하고 있으며 해상에서는 해경이 수색을 벌이고 있다. 첫 사례는 이천십육 년 제주시 연동 모성당에서 발생한 살인사건의 피해자인 중국인 챙거레이, 오십, 였다. 두 번째는 지난해 이월 제주시 구좌읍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여성 투숙객을 피살한 용의자 한정민, 삼십사, 의 공개 수배 과정에서 신상이 알려졌다. 한편 경찰은 지난 사일 구속영장이 발부된 고 씨를 상대로 수사를 이어갈 예정이다. 특히 정황 및 증거 등에 따라 고 씨가 사전에 범행을 계획한 것으로 보고 프로파일러 다섯 명을 투입해 구체적인 범행 동기를 밝힐 방침이다. 반면 고 씨는 우발적 범행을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고 씨는 지난달 이십오일 제주시 한 펜션에서 아들과 만나기로 한 피해자 A씨, 삼십육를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한 뒤 최소 세 곳 이상의 유기한 혐의를 받고 있다. 경찰과 해경은 고 씨가 이용한 제주 완도행 여객선 항로 등을 따라 시신을 수색하고 있지만 오일 현재까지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